요즘 왜 이렇게 별것 아닌 일에도 짜증이 날까요? 60대 이모 부장님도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. 아내 한마디에 폭발하고 손주의 소음에도 예민해지고 회사 얘기만 나오면 표정이 굳어졌습니다. 어느 날 이 부장님은 결심했습니다. 짜증의 뿌리를 한번 파보자. 방법은 거창하지 않았습니다. 잠들기 전 노트 한 장을 꺼내서 오늘 가장 짜증났던 순간을 세 줄로 쓰는 것. 한 줄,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사실. 두 줄, 그때 내가 느낀 감정. 세 줄, 진짜 두려웠던 것이 뭔지. 일주일을 쓰고 나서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. 짜증의 대상은 늘 타인이었는데 실제로는 나는 어쩔 수 없었다는 내 무력감이 뿌리였습니다. 그걸 글로 보고 나서 이 부장님은 반칙 하나를 썼습니다. 짜증이 올라올 때마다 속으로 이렇게 묻는 겁니다. 지금 진짜 화나는 건 저 사람일까? 아니면 힘을 잃은 나일까? 오늘의 미션입니다. 잠들기 전 노트에 이 세 줄만 써보세요. 오늘 제일 짜증났던 일? 그때 느낀 감정 한 단어. 내가 진짜 두려웠던 것 하나. 메타인지 글쓰기는 타인을 바꾸는 기술이 아니라 내 감정의 주인을 다시 찾아오는 연습입니다. 짜증의 뿌리를 보면 관계의 얼굴도 조금씩 부드러워집니다.